원장님, 지금 또 질문하러 왔는데, 그 마, 예, 마, 만약에 원장님, 지금 의사시니까 그런데, 만약에 의사 안 되셨으면 원장님 뭐 하셨을 것 같아요?
음, 네. 또 무슨 질문 말해봐요. 음, 지금 답이 나왔어요.
뭔가요?
저 어릴 때 꿈이 동물학자예요.
네. 아, 동물학자.
오, 의외다.
동물학자라는 것은 어릴 때부터 책도 그렇고 무슨 다큐멘터리들 다 외우고 동물 종류들하고, 그러니까 약간 어 그러니까 그런 분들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유명한 과학자들 보면 뭐 제인 같은 분들 같이 이렇게
음, 음,
함으로 받아.
고릴라를 이렇게 평생 바쳐서 연구해.
음, 음,
어, 저는 이제 솔직히 어, 동물학자 되면서 그러니까 그냥 와서 실험하는 거 아니고 외부 나가서 그 동물에 대해서 아, 그 환경에 들어가서 그 환경에 대해서 어떤 영향이 있는지, 그 동물들이 어떻게 아, 어떻게 살아고 있는지 연구를 이렇게 직접 가서 동물 사는 그 환경 가서 하고 싶어하는 거 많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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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럼 바다는 바다, 동물 바다에 나가야 되지.
음,
그러면 어, 스쿠버도 잘해야 되죠.
음, 아,
어, 트레킹 그 경험도 있어야 되고. 그러니까 활발한 것은 동물학자면서 동물을 위해서 연구하면서 그 보존하면서 보호.
음,
그러니까 동물 보호죠.
음, 오,
그러니까 멸종 위기에 있는 동물들도 많잖아요, 요새.
어, 그죠, 그죠.
그런 그런 동물들을 보호하는 그런 어릴 때부터 꿈이었어요. 그러니까 의사, 성형외과 의사 안 했으면 저는 동물학자 되면서 지금쯤은 어디 정글에 들어가 있겠든지,
아,
정글.
아니면 어디 바다 위에, 배 위에서 바다에 있겠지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활동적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쯤 의사 안 했으면 백 퍼센트 정글 어디 가 있었을 거야.
음.
아니면 어디 바다 위에 있었을 거야.
그죠. 뭐가 됐든 학자 같은 거 약간 학교를 하시면서 스포츠 약간 활동적인 거 하셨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 아, 그 진짜 목적이 있잖아요.
아.
동물 보호잖아요. 음.